집도 있고 빚도 없는데 이상하게 돈이 모이지 않습니다. 은퇴 후 통장 잔고는 매달 줄어드는데 어디서부터 줄여야 할지 모르겠다는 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이야기를 합니다. 분명 검소하게 사는데도 생활비가 늘 빠듯하고 불안감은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솔직하게 70대 부부의 현실적인 생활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속에 숨어있는 진짜 문제와 우리가 미리 준비할 수 있는 방법까지요. 1. 첫 번째 이야기, 나는 그래도 집이 있으니까 괜찮겠지. 이 말을 했던 분은 은퇴 후 5해째를 맞은 남편 72, 아내 68배 부부였습니다. 이분들은 서울 외곽에 30평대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있었죠. 자녀들은 모두 독립했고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쳐 한 달에 약 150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처음엔 그 돈으로 충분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 달을 꼬박 써보니 통장엔 늘 5만 원도 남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살면서 드는 자잘한 돈이었습니다. 전기세, 관리비, 통신비, 건강보험료, 교통비 같은 고정비가 이미 100만 원을 훌쩍 넘었고 거기에 식비를 조금만 보태도 남는 게 없었습니다. 이분이 하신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집은 있는데 돈이 없는 노후가 이렇게 불안할 줄 몰랐어요. 결국 이 부부는 오래된 아파트 한 채를 담보로 월 20만 원 정도의 생활자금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버티다 보니 집이 있다는 것이 오히려 부담이 되는 역설적인 상황에 놓였습니다. 2. 두 번째 이야기, 나름 여유 있게 살 줄 알았는데. 두 번째 사례는 지방 중소도시에 사는 70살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공무원으로 정년퇴직했고 아내는 교사로 일했습니다. 연금이 두 사람 합쳐 월 300만 원 정도 들어오니 은퇴 직후엔 걱정이 없었죠. 하지만 불과 몇 년 사이 물가가 오르고 손주 돌봄 비용, 자녀의 결혼 축의금, 병원비가 늘어나면서 생활비는 점점 늘어났습니다. 특히 의료비가 생각보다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남편은 당뇨와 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해야 했고 아내는 무릎 관절 치료를 정기적으로 받았습니다. 한 달 병원비와 약값만 해도 30만 원에서 40만 원이 나갔습니다.
외식이나 여행을 거의 하지 않아도 돈은 늘 빠듯했죠. 이 부부는 결국 매달 나가는 돈의 구조를 분석해 봤습니다. 그 결과 절반이 의료비와 고정비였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을 땐 연금이 많으면 다 해결될 줄 알았어요. 근데 병원비와 세금, 관리비는 연금보다 빨리 오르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현실적인 경고가 됩니다. 연금만 믿고 살 수 있는 시대는 이미 지났다는 것이죠. 3. 세 번째 이야기, 나는 그래도 아껴서 살면 괜찮겠지. 세 번째 사례는 은퇴 후 혼자 사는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69, 남편과 사별하고 혼자 살고 있습니다. 도시근로자 평균 소득의 절반 정도였던 국민연금을 받고 있지만 지금은 한 달 100만 원이 채 안 되는 금액으로 생활 중입니다. 이분의 일상은 철저한 절약의 연속입니다. 냉장고엔 기본 반찬 3가지, 난방은 꼭 필요한 날만, 휴대폰 요금도 최저 요금제를 쓰며 한 푼 한 푼을 아낍니다. 하지만 문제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겨울에 넘어져 허리를 다치면서 병원비로 100만 원이 훌쩍 나갔던 겁니다. 그때 이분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절약이 습관이 돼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돈이 필요하면 그땐 방법이 없어요. 이처럼 노후의 진짜 위기는 생활비가 아니라 예기치 못한 지출에서 시작됩니다. 절약만으로는 불안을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사례입니다. 4. 돈보다 중요한 건 구조를 바꾸는 준비입니다. 이 세 사례는 모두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이 새는 구조를 그대로 둔 채 살아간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생활비를 줄이는 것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생활비 구조를 바꾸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정비 중에서도 관리비와 통신비는 매달 반복되는 지출입니다. 아파트 대신 관리비가 낮은 소형 평수나 주택형 임대로 전환하는 것, 또는 통신요금을 가족 결합이나 저가 요금제로 재조정하는 것만으로도 매달 10만 원에서 20만 원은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비는 단순히 병원비를 아끼는 문제가 아닙니다. 지속적인 건강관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매년 건강검진을 받고 꾸준히 운동 루틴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큰 수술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노후의 의료비는 예방이 최고의 절약입니다. 마지막으로 관계 유지비라 불리는 사회적 지출은 무조건 줄일 대상이 아닙니다.
친구와의 커피 한 잔, 동네 봉사활동, 소소한 여가 비용은 삶의 만족도를 유지해주는 중요한 투자이기 때문입니다. 즉, 관계비는 낭비가 아니라 정신건강보험료로 봐야 합니다. 5. 이제 필요한 건 생활비 리모델링입니다. 70대 이후의 노후는 단순한 절약으로 버틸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물가는 오르고 의료비는 예측할 수 없으며 관계비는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이 모든 것을 균형 있게 관리하려면 생활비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생활비 리모델링이란 지금의 소비 구조를 점검하고 돈의 흐름을 바꾸는 작업입니다. 즉, 버는 돈을 늘리지 못하더라도 돈이 흘러나가는 방향을 통제하는 것이죠. 먼저 자신의 고정비 구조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집, 세금, 보험료, 통신비, 관리비, 교통비, 의료비. 이 중 하나라도 불필요하게 높다면 조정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3가지 이상의 현금 흐름 채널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임대 수입, 금융이자 또는 취미와 연결된 부업형 수입이라도 돈의 흐름이 한쪽으로만 쏠리지 않게 해야 합니다. 6. 노후의 핵심은 돈의 크기가 아니라 돈의 흐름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엔 얼마가 있어야 하나요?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금액보다 구조입니다. 월 500만 원을 벌어도 관리가 안 되면 금세 불안해지고 반대로 월 200만 원이어도 구조가 안정되면 평생이 든든해집니다. 한 달에 200만 원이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막상 살아보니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더라고요. 70대 부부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의 은퇴 세대 대부분은 적정 생활비보다 부족한 현실 생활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현실을 바꾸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건 단순한 절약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돈의 구조를 새로 짜고 불안하지 않은 흐름을 만들어가는 방법입니다. 첫째, 생활비는 줄이는 게 아니라 조정하는 것이다. 은퇴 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생활비의 구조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조정하는 것으로 바꾸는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활비 절약을 목표로 세우지만 현실은 단순 절약으로는 버틸 수 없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고 의료비는 예측할 수 없으며 관계비는 사회적 고립을 막기 위해 꼭 필요한 지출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단계는 지출의 구조를 재정비하는 것입니다. 즉, 없어도 되는 돈을 줄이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돈을 구분해내는 일입니다. 고정비, 변동비, 관계비. 이 세 가지 항목 중에서 가장 먼저 손봐야 할 부분은 고정비입니다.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세금, 교통비 같은 항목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 중 하나라도 과하게 나가고 있다면 노후의 재정은 빠르게 흔들립니다. 예를 들어 관리비가 높은 아파트에서 사는 대신 관리비가 낮은 소형 평수나 주택형 임대로 옮기면 한 달에 15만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통신비 역시 가족 결합 요금제나 알뜰 요금제를 활용하면 월 5만 원 정도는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조를 손보면 단순 절약이 아닌 지속 가능한 여유를 만드는 셈이 됩니다. 둘째, 의료비는 소비가 아니라 투자다. 70대 이후의 지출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의료비입니다. 건강보험이 있다 하더라도 병원 방문과 약가, 치료비는 꾸준히 부담이 됩니다. 하지만 이 의료비를 지출이 아니라 투자로 바라보면 관점이 달라집니다. 의료비의 핵심은 예방과 관리입니다. 지금 치료하는 비용을 아끼기보다는 아프지 않게 만드는 습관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매일 30분 정도의 걷기 운동, 가벼운 근력 운동, 균형 잡힌 식단 관리. 이것들은 단순한 건강 습관이 아니라 노후 재무 전략의 일부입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언젠가 큰 병원비로 되돌아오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면 그만큼 의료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꼭 알아야 할 점은 건강보험 외에도 노인 대상 의료지원 제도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의료비의 일부를 감면받을 수 있고 지자체마다 노년층 의료 바우처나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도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현명한 전략입니다. 셋째, 관계비는 지출이 아니라 인생 보험료다. 노후 재정 상담을 하다 보면 꼭 등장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관계 유지비입니다. 자녀나 손주 경조사비, 친구들과의 모임비, 이웃과의 식사 비용 등이 여기에 포함되죠. 많은 분들이 이런 지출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관계를 유지하는 비용은 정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외로움이 길어지면 건강이 무너지고 그로 인해 의료비가 더 커지는 악순환이 시작되죠. 따라서 관계비는 줄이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항목입니다.
예를 들어 외식을 줄이더라도 집에서 차를 마시며 만나는 식으로 바꾸면 비용은 줄고 관계는 유지됩니다. 또한 봉사활동, 취미 모임 같은 사회적 참여는 관계비 이상의 가치, 즉 삶의 의미와 활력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관계비는 사회적 연결을 위한 투자이자 정신적 보험료라고 봐야 합니다. 넷째, 소득이 아닌 현금 흐름을 만들어라. 은퇴 후 재정 안정의 핵심은 소득보다 흐름입니다. 한 달에 얼마를 버느냐보다 그 돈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들어오느냐가 중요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세 가지 흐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첫째, 연금이나 이자 같은 기본 생활 흐름. 둘째, 취미나 재능을 활용한 보조 수입 흐름. 셋째, 임대나 배당 같은 자산 흐름입니다. 예를 들어 집 한 채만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빈 방을 단기 임대하거나 장기 세입자를 들여 소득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손재주가 있다면 손수 만든 물건을 온라인으로 판매하거나 글쓰기나 강의 등 경험을 나누는 일로도 소소한 수입을 얻을 수 있죠. 이렇게 현금 흐름이 한 방향이 아니라 여러 갈래로 이어질 때 노후 재정은 훨씬 안정됩니다. 중요한 건 규모가 아니라 흐름의 지속성입니다. 다섯째, 소비를 통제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가계 흐름표. 노후 재무의 기본은 돈이 어디로 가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계부를 쓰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흐름을 분석하는 일입니다. 한 달에 얼마를 쓰는지가 아니라 그 돈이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고정비와 변동비의 비율은 어떤지, 필요와 욕구의 경계가 어디인지, 이걸 정확히 알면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가계 흐름표를 만들어 보세요. 한 달 동안의 수입과 지출을 항목별로 나누고 그중 꼭 필요한 항목과 선택 가능한 항목을 구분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금액이 아니라 패턴을 보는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이 아닌 세 달 단위로 분석해야 흐름이 보입니다. 이 흐름을 꾸준히 관리하면 불필요한 소비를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고 소득이 늘어나지 않아도 체감 여유가 생깁니다. 여섯째, 노후의 불안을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 돈의 시간표 만들기. 마지막으로 꼭 필요한 전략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돈의 시간표를 만드는 것입니다. 젊을 땐 월급이라는 일정한 리듬이 있었지만 은퇴 이후엔 그 리듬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스스로 돈의 흐름을 시간 단위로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월 첫째 주는 공과금 납부, 둘째 주는 식비 정산, 셋째 주는 의료비 점검, 넷째 주는 관계비 조정. 이렇게 일정한 주기를 정하면 지출이 통제되고 예측 가능합니다. 언제 얼마나 나갈지 모르는 불안이 사라지면 심리적 안정감이 생기고 재정 관리의 주도권이 돌아옵니다. 노후 재정은 돈을 버는 기술보다 돈을 다루는 습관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 습관이 바로 은퇴 후 인생의 중심을 잡아주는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 조금 현실적이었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였습니다. 누구나 은퇴를 꿈꾸지만 준비된 은퇴는 다릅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돈의 흐름을 통제하는 사람이 결국 평안한 노후를 맞이합니다. 당신의 생활비 구조는 어떤가요? 지금의 지출 패턴으로 앞으로 10년, 20년을 버틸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 나는 어떤 구조로 살고 있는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겐 중요한 깨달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